습기야 다 와라! 미친듯이 빨아들이는 파워풀 습기 제거! 옷장에도 서랍장에도 베란다에도 신발장에도 어디든 쏙 들어가는 스탠드형, 흡수력이 300% 더 세고 강력한 초간편 습기 제거제 습기 쫙!
야, 무려 300%나 더 강력한 흡수력! 이렇게 팩타입의 스탠드형이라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요. 분리수거하느라 다 뜯는 불편이 없습니다. 버릴 때도 물 쪼르르 따라 버리고 작게 접어 쓰레기통에 쏙! 와, 진짜 너무너무 편하겠죠? 이젠 꼭 300% 더 강력하게 빨아들이는 초강력 습기 제거제 습기 쫙! 하세요.
습기 많은 계절, 옷장 속 곰팡이 서식, 옷이 꽉꽉 들어차 눅눅 축축 습기 쫙쫙 다 빨아들여라! 무려 300% 더 강력한 습기 제거력, 초강력 습기 제거제 습기 쫙!
옷이 눅눅하고 퀴퀴한 냄새가 났는데 습기 쫙 넣어놓으니까 어찌나 뽀송뽀송한지 습기 걱정 없어요.
사다 놓으면 공간 차지, 보관할 때도 쉽고 편한 습기 쫙! 스탠드형으로 필요한 곳 어디나 쏙! 옷장 속에 쫙! 서랍 속에 쫙! 베란다 구석에 쫙! 신발장 속에 쫙! 드레스룸 구석에도 쫙! 거실 구석에도 쫙! 욕실장 속에도 쫙! 자동차 안에도 쫙! 좁은 틈 어디나 들어가는 습기 쫙!
옷장이 꽉 차서 항상 습기가 가득했는데 습기짝을 구석구석 넣으니까 옷에 습기가 없어서 너무 좋아요.
물 버리고 떼고 분리하고 귀찮은 습기 제거제가 아닙니다. 물이 차오르면 쪼르르 따라버리면 끝! 분리수거 걱정 없는 습기 쫙!
자리 차지하지 않고 버릴 때도 플라스틱 통이 없으니까 분리수거도 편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습기 제거 능력이 300% 더 세니까 3개 놓을 공간에 습기 쫙! 딱 한 개만 놓으면 끝! 300% 더 세고 강력한 습기 제거 능력, 초강력 습기 제거제 습기 쫙! 10개, 10개, 또 10개를 더! 30개 초대박가 39,800원. 장마철 곰팡이 염려, 옷장 속 퀴퀴함 관리, 옷을 더 오래 입으려면, 쾌적하게 입으려면 초강력 습기 제거제 습기 쫙이 필수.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올여름 장마 더 세게 온다. 장마철 세균의 습격 대비책은 곰팡이 번식이 쉬운 옷장, 곰팡이 핀 블라우스 옷장 속.
맞습니다. 아끼던 옷에 곰팡이와 냄새 너무 속상하잖아요. 습기가 원인인데 아직도 제대로 관리를 안 하고 계신가요? 이젠 꼭 300% 더 강력한 흡수력, 초강력 습기 제거제 습기 쫙 하세요. 스탠드형이라 어디나 쏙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서 너무 좋습니다. 버릴 때도 쪼르르 따라버리고 작게 접어 쓰레기통에 쏙! 와, 이렇게 편할 수가? 유사상품 NO! 초강력 습기 제거제 습기 쫙! 정품으로 꼭 구매하세요.
습기 쫙쫙 다 빨아들여라! 무려 300% 더 강력한 습기 제거력! 주간편 습기 제거제 습기 쫙! 꽉꽉 들어찬 옷장 속옷 뽀송하게 관리하는 비결! 곰팡이 냄새 풀풀 났던 붙박이장도 열 때마다 기분 좋게! 물건 많은 원룸, 오피스텔의 실내 습기 관리에도 쿰쿰하고 찜찜했던 드레스룸을 뽀송하게 쾌적하게 바꾸는 비밀!
장마철 밤에 습기가 많아서 옷들이 눅눅하고 냄새도 났었는데 이 습기짝 하나 놨더니 정말 신기하게 습기를 쫙 빨아들여요.
사다 놓으면 공간 차지, 보관할 때도 쉽고 편한 습기 쫙! 스탠드형으로 필요한 곳 어디나 쏙! 옷장 속에 쫙! 서랍 속에 쫙! 베란다 구석에 쫙! 신발장 속에 쫙! 드레스룸 구석에도 쫙! 거실 구석에도 쫙! 욕실장 속에도 쫙! 자동차 안에도 쫙! 좁은 틈 어디나 들어가는 습기 쫙! 물이 차오르면 쪼르르 따라버리면 끝! 분리수거 걱정 없는 습기 쫙! 습기 제거 능력이 300% 더 세니까 3개 놓을 공간에 습기 쫙! 딱 한 개만 놓으면 끝! 초강력 습기 제거제 습기 쫙! 10개, 10개, 또 10개를 더! 30개 초대박가 39,800원! 장마철 곰팡이 염려, 옷장 속 퀴퀴함 관리, 옷을 더 오래 입으려면, 쾌적하게 입으려면 초강력 습기 제거제 습기 쫙이 필수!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